이러한 영업 행태에 분노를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요즘 보험사와 보험판매 법인 대리점 GA는 종신보험 단기납 판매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종신보험 5년 납, 7년 납을 팔면서 최대 3개월 보험료 대납과 납입기간 이후 해지를 종용하는 나쁜 영업 행태와 종신보험을 마치 저축인 양 팔아제끼는 영업은 가입자를 영원히 자산관리에서 성공하지 못하도록 발목을 잡을 수 있는 리스크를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해진 연금 일시금을 받지도 못하고 평생 오르지 않는 연금을 받는 것이 바로 단리로 확정해주는 연금이 되겠습니다. 이런 상품은 결코 우리의 노후를 제대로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물가 상승률을 전혀 반영하지 않은 연금을 평생 지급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꾸 이런 종신보험과 연금을 팔고 있습니다. 과연 누구를 위한 종신보험과 연금을 팔고 있는 것일까요? 이런 나쁜 영업 행태가 근절되지 않는 한 소비자가 현명하게 판단하여 가입을 절대로 해주면 안 되겠습니다.